안녕하세요 여러분. 연극 6번째 시간입니다. 추석 연휴 모두 잘 보냈나요? 이번 시간에는 공연 만들기의 전체 제작 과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공연 만들기의 전체 과정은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배우를 위한 연습 과정, 스텝을 위한 제작 과정입니다. 자, 먼저 배우를 위한 연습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배우를 위한 연습 과정은 총 3단계로 나눠봤고요. 첫 번째는 작품의 기초 세우기입니다. 작품의 기초 세우기란 공연을 만들기 전에 우리가 공연할 작품을 이제 사전 작업을 어떤 작업을 거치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대본 리딩, 배역 오디션, 배역 결정, 대본 분석을 위한 리딩입니다. 이 단계는 우리가 외부 오디션을 통해서 뽑는 것이 아니라 극단에서 어떻게 작품을 만드는지에 대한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작품을 정하고 그 작품을 다 같이 읽어보게 됩니다. 이렇게 읽게 되면 연출가가 딱 듣고 보기에 배역에 어울리는 배우들을 한번 쫙 스캔하게 되고요. 실제 배역 오디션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그 배역에 맞는 역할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정된 배역을 바탕으로 대본을 분석해가면서 리딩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리딩 과정이 끝나면 두 번째, 작품 만들기 및 연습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지만 과정을 살펴보면 장면 만들기, 장면 연결하기, 전체 연습, 부분 연습이 있는데요. 일단 작품을 보면 장면 장면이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을 나눠서 한 장면 한 장면씩 연습을 하고 만들면서 연습하고 만들면서 연습하고 한 다음에 그 장면 장면을 연결해서 또 통으로 연습하고 연습하고 해서 전체 장면을 다 연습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 연습을 통해서 이제 전체 큰 흐름을 연습하게 되고, 그리고 그 흐름을 연습을 충분히 했다면 그 부분 중에 이제 세부 부분, 부족한 부분을 연습해서 전체 작품을 만들고 연습하는 과정을 가지게 되죠. 이렇게 작품이 다 연습하고 만들어졌다고 하면 공연 전에 이제 최종 연습과 리허설이 남게 되는데요. 드레스 리허설, 최종 연습, 공연 리허설, 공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드레스 리허설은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공연에 올리기 전에 배우의 의상이나 소품들을 실제 착용해보고 연습을 하는 건데요. 이때 스태프들은 그 배우가 갖고 있는 소품이나 의상이 잘 맞는지, 메이크업이 잘 맞는지 한번 점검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배우들도 마찬가지로 실제 공연의 의상을 입으면서 어떻게 내가 움직여야 되는지 한번 파악해보는 계기도 되죠.
그리고 최종 연습. 최종 연습은 수정 보완된 의상이나 이런 걸 체크를 하면서 전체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건데요. 처음에 시작부터 끝에 엔딩 인사까지 전체 연습을 하면서 실전 공연의 흐름에 따라서 전체 연습을 하면서 공연을 이제 준비를 하게 되고요. 공연 리허설은 공연 당일날 공연을 하기 전에 실제 체크를 하면서 배우들이 이렇게 언제 불이 들어오고 꺼지고 내가 나가야 되는지를 무대에서 직접 리허설 겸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갖고 공연을 하게 되는 거죠. 다음 스텝을 위한 제작 과정입니다. 이 과정 역시 3단계로 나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대, 음향, 조명의 기초 세우기. 공연 무대를 만들 때 무대, 음향, 조명의 비중이 가장 크기 때문에 먼저 기초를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대, 음향, 조명의 디자이너, 감독들은 연출과 함께 공연을 계획하고 디자인해서 제작 및 수정 보완을 거쳐 완성을 하게 되죠. 그런 다음에는 그 무대 안에 들어가는 의상, 분장, 대소도구들이 결정되게 되고요. 이 역시 공연을 계획하고 디자인하고 제작 및 수정 보완, 완성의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연을 위한 최종 점검이 필요한데요. 드레스 리허설, 최종 무대 셋업, 공연입니다. 드레스 리허설은 아까 배우의 과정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과정이 중요한 이유는 그 전까지는 배우들이 연습을 할 때 그냥 일반 그냥 연습복을 입고 연습을 하지만 드레스 리허설에서 처음으로 공연하고 똑같은 의상과 똑같은 분장과 똑같은 대소도구를 사용해서 연습을 하는 최초의 시간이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텝을 위해서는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수정 보완돼야 되는지 체크할 수 있는 과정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리허설을 통해서 완료가 되게 되면 그 다음에는 공연 전에 최종 무대 셋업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무대 셋업이란 공연을 하기 위한 조명 장치나 음향 무대를 정리하고 실제 무대에서 대소도구들을 위치시키는 그런 준비 과정이고요. 여기서 셋업이 끝나게 되면 오퍼레이터들은 실제 음향과 조명을 켜고 꺼보면서 공연을 준비하게 되죠. 그리고 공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의 작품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들의 땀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실제 배우가 연기를 할 때 어떻게 연기 지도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